한무철의 생존이 확인되며 최규태와 김대식은 충격에 휩싸인다. 겉으로는 반가운 척 인사를 건넸지만 무철 앞에 서 있는 두 사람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긴장감이 역력하다. 무철이 기억을 잃은 상태라는 걸 알고 안도하면서도 언제 다시 기억이 돌아올지 몰라 불안해하는 이들의 속내가 그대로 드러난다. 무철은 건물 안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낯익은 물건들을 바라본다. 책상 위에 놓인 사진들, 벽에 걸린 오래된 도면, 찢어진 서류 파일. 하나하나가 그의 기억을 자극한다. 그러던 중 발견한 한 장의 계약서. 그 속엔 분명 자신의 이름이 서명되어 있었고 날짜는 자신이 사라지기 전날이었다. 무철은 혼란에 빠진다. 왜 자신이 기억하지 못하는 문서가 존재하는지, 이 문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김대식을 찾아가 조심스럽게 묻지만 대식은 얼버무린다. 그 계약은 예전에 내가 동의했던 거야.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 그러나 무철의 눈빛은 예리하다. 무언가 감춰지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 한편 이미자는 결국 집을 나갈 결심을 한다. 이해숙의 끝없는 간섭과 감정적인 압박에 지쳐버린 것이다. 김대식은 그녀를 붙잡기 위해 애쓰지만 이미자는 냉정하다. 내가 이 집에서 무얼 바라고 있었는지 당신은 몰랐어요. 난 이제 나를 지킬 거예요. 김석진은 계속해서 무릎을 꿇고 투자금 반환을 요구하지만 상대는 단호하다. 그 길로 김석진은 서우에게 달려가 도움을 청한다. 서우는 그제서야 김태형과의 관계를 되돌아본다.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이용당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무철은 과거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자신이 자주 들렀던 대운빌딩의 창고를 찾아간다. 먼지가 수북이 쌓인 상자들 속에서 그는 또 하나의 단서를 발견한다. 녹음기다. 전원이 꺼져 있었지만 건전지를 갈아 끼운 순간 마지막으로 녹음된 음성이 재생된다. 격렬한 말다툼, 그리고 문이 쾅 닫히는 소리. 무철은 눈을 감는다. 단편적인 장면이 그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다. 누군가가 등을 밀었다. 분명히 누군가 의도적으로 자신을 건물 밖으로 떨어뜨리려 했다. 그제야 모든 것이 연결되기 시작한다. 그는 단순히 실종된 게 아니었다. 누군가의 계획이었다. 김서우는 김태형을 정면으로 마주한다. 김태형은 처음엔 여유롭게 웃으며 서우를 맞이하지만 서우는 꺼내든 유에스비를 탁자 위에 내려놓는다. 거기엔 김태형이 투자금을 횡령한 정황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서우는 단호하다.
이제는 내 차례야. 내가 나를 어떻게 이용했는지 모두 알게 될 거야. 김태형은 처음엔 믿지 못한다는 듯 웃지만 유에스비를 확인한 뒤 얼굴이 굳는다. 서우는 그에게 협박하지 않는다. 단지 진실을 밝히겠다는 말만 남기고 회사를 떠난다. 무철은 점점 퍼즐을 맞춰간다. 계약서, 녹음기, 그리고 자신이 남긴 메모. 하나하나 조각들이 자리를 찾아가면서 그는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다. 그 사이 김대식은 규태에게 말한다. 이제는 말해야 하지 않겠냐? 그날 우리가 했던 짓 결국 밝혀질 거야. 그러나 규태는 여전히 망설인다. 우리가 무철이한테서 지키려 했던 게 뭐였는지 기억해. 우린 살아남으려고 그랬던 거야. 무철은 대운빌딩 지하에 보관된 금고를 찾아간다. 비밀번호를 기억하진 못했지만 손이 본능적으로 숫자 패드를 움직인다. 띠링 열리는 금고 안엔 오래된 봉투 하나가 들어있다. 그 안에는 무철이 직접 남긴 유언장 사본이 들어있다. 그 안엔 분명히 쓰여 있다. 대운빌딩의 지분 절반은 자신이 아닌 다른 이름으로 남기겠다고. 그 이름은 다름 아닌 김서우였다. 무철은 대운빌딩 옥상에 올라가 멍하니 서울 전경을 바라본다. 갑자기 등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온다. 돌아보니 규태가 서 있다. 규태는 아무 말 없이 무철을 바라보다 결국 입을 연다. 미안하다. 널 그날 밀려고 했던 건 아니었어. 무철의 표정은 굳는다. 규태의 고백이 드디어 시작된 것이다. 이제 무철은 그가 사라졌던 날의 진실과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무철은 과연 기억을 완전히 되찾고 진실을 밝힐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규태와 대식은 끝까지 우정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김서우는 김태형에게 제대로 복수할 수 있을까요? 무철과 규태의 옥상 대면 이후 두 사람 사이에는 이전과는 다른 무거운 침묵이 흐른다. 규태가 입을 열었지만 진심이 느껴지지 않는 말들은 오히려 무철의 의심만 키운다. 무철은 진실을 알고 싶지만 마음 한켠에는 깊은 배신감이 자리 잡았다. 그날 밤 무철은 홀로 대운빌딩을 돌며 혼란스러운 기억 조각들을 맞춰본다. 잊힌 듯했던 기억 속에서 떠오르는 사람들과 사건들이 조금씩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한다. 특히 자신을 죽이려 한 자가 분명히 있다는 생각이 그를 잠 못 이루게 한다. 한편 김서우는 김태형과의 갈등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간다.
그녀는 주변 인물들을 동원해 김태형의 불법 행위에 대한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한다. 하지만 김태형도 물러서지 않고 역공을 준비한다. 두 사람의 신경전은 점차 첨예해지며 권력 싸움이 본격화된다. 이미자는 김대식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고 독립을 결심한다. 그녀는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 나서며 자신만의 삶을 시작하려 하지만 과거의 상처가 쉽게 아물지 않는다는 사실에 괴로워한다. 대식은 이미자의 결정을 존중하면서도 마음속 깊은 후회와 미안함으로 밤을 지새운다. 무철은 계약서와 녹음기를 근거로 주변 인물들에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다. 그 과정에서 뜻밖의 인물이 그의 과거에 깊게 연루되어 있음을 알게 되고 그 사실이 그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든다. 무철은 규태와 대식을 차례로 만나기 위해 계획을 세운다. 규태는 여전히 무철에게 거짓말을 계속하지만 대식은 불안한 표정으로 점차 진실에 가까워진다. 대식은 어느 순간 무철에게 자백할 듯한 긴장감이 감돈다. 김서우는 서서히 김태형의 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대중에게 공개할 계획을 세운다. 그녀의 주변에는 믿을 만한 동료들과 법률 전문가들이 모여 단단한 팀워크를 이루기 시작한다. 무철은 자신을 죽이려 한 배후가 누구인지 조금씩 윤곽을 잡아가면서 그 인물과 맞서 싸울 준비를 한다. 그 과정에서 자신의 신체적 한계와 과거의 상처가 재현되며 극한의 고통과 싸워야 하는 장면도 그려질 것이다. 마지막 장면, 무철은 드디어 대운빌딩 지하 창고에서 결정적인 증거를 발견한다. 그 증거는 무철이 믿었던 친구들 중 한 명이 자신의 실종과 관련되어 있음을 암시한다. 충격에 휩싸인 무철은 서둘러 그 자리를 벗어나려 하지만 뒤에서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가 다가온다. 누구일까? 이번 삼십칠 화는 무철이 점점 진실에 가까워지면서도 내면의 갈등과 배신, 그리고 주변 인물들과의 긴장 관계가 고조되는 한편 김서우와 김태형의 권력 싸움도 본격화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철이 과연 누구를 믿을 수 있을지, 그리고 김서우가 성공적으로 김태형에게 복수할 수 있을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댓글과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삼십팔 화 이후의 전개와 무철의 운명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